어, 저는 청년 교회를 하고 있어요. 일반 교회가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목회 지금 이제 막 졸업 시즌이다 보니까 오후 시간에 제가 참석을 못했고 오전에만 이제 참석을 했는데 그게 좀 아쉽기도 하고 또 어, 이번에 여기서 들은 거를 가지고 우리 목회 현장에서 어떻게 청년들 적용을 할 것인가 고민도 좀 되고요. 또 우리 메릴랜드에 권 목사님 계시다는 게 참 자랑스럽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강소교회가 뭔가 강하고 또 정, 소, 종을 설자하고 그런 교회인가. 그 처음 생소한 그 교회의 세미나이기 때문에 그 뭐, 뭔가 잘 몰랐어요. 근데 이제 와가지고 강의 듣고 예수님처럼 강해, 강해지고 또 예수님처럼 정결하게 돼야 된다는 이제 결론적으로. 근데 이제 그 결론이 제가 지금 저기 선교학교를 하고 있는데 그 최종적인 목적이 제자가 제자를 낳고 마지막에 선교사로 이제 우리가 비전을 가진다는 그것에 너무 감동을 받고 그렇게 이제 도전하고 그렇게 또 제가 이제 은퇴 후의 사역이 지금 선교의 사역을 지금 쭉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말씀을 가지고 이제 선교의 사역을 해나갑니다. 너무 좋은 시간, 은혜 시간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는 어, 이제 리프레시 되는 시간을 가져서 너무 감사하고, 이제 그냥 목회 현장은 그냥 편안하고 좋은데, 어, 현실 안주하지 않고, 어, 자꾸 이제, 어, 이렇게 도전받고, 이렇게 선교사님들이 이렇게 이번에 특히 많이 오신 것 같아요. 다른 때보다요. 근데 하여튼 치열한 영적 전쟁, 뭐 목회 현장도 그렇지만은 더 최전선에 나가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어, 도전 주셔서 감사하고, 그다음에, 어, 시간 시간 이제 강사님들이 전혀 실망시키지 않고 굉장히, 어, 신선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저희 작년에도 이제 제가 왔다가 강의를 들었는데 또 처음 듣는 것하고 두 번째 듣는 것하고 또 다르고 또 이제 그 내용도 업버전으로 올라간 것 같고, 그래서 조금 더 알아갈 수 있고, 어, 그다음에 이번에 이제 우리 동기 목사님들이 이제 여러분을 뵀는데 졸업 이후에 처음 뵌 분 몇 분 계신데 또 한 방으로 몰아주셔가지고 어, 대화도 많이 하고, 네, 여러 가지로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세 가지 단어로 표현할 수 있어요. 본질. 그래서 본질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다음 공감. 아, 통역하는 분들의 사역을 알잖아요. 조금 저기잖아요. 공감할 수 있어서 좋았고, 세 번째 연합. 함께 할 수 있어서, 그리고 이제 연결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아이고, 이렇게 그냥 귀한 분들을 한 자리에서 아무런 대가도 없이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이렇게 여러 군데에서 많이 오셔서 엄청 제가 황송합니다. 그리고 저는 어, 우리 목회연구원에서 단순 반복 지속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도 계속 교인들에게 단순 반복 지속을 가리키는데 작년에 와서 또 이렇게 다시 예, 반복을 하니까 이제 조금 귀가 뚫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반복해 주셔서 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와보니까 아주 대단한 분들이 많이 오셨고 참 그 전문가들도 많이 오셨고 또 이렇게 아, 정말 주님 닮은 목회 또 선교 아, 이렇게 하는 분들이 많아서 참 아, 그래도 아, 소망이 우리 한국 교회에 있구나 이제 이런 아, 큰 감사를 느꼈습니다. 이렇게 또 귀한 분들 만날 수 있어서 감사하고 아, 특히 뭐 아내하고 같이 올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상만 목사님 말씀하신 최고의 걸작품 예수님, 그분을 전달하기 위한 제 자신이 어떤 사람이 돼야 할지 이박 삼 일 동안 저를 성찰하고, 어, 죽음에 이르는 훈련을 계속 해 나갈 것입니다. 예, 저희들은 상담이라는 툴을 통해서 많은 사람을 주님께 인도하고 또 우리 선교사님들을 돕고 그렇게 향후 은퇴했지만 계속 그렇게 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는 첫 번째로 제가 자신을 소개할 때 한 것처럼 이 이렇게 식탁을 한 게 첫 번째로 너무 좋았고요. 왜냐면 서로를 알아갈 수 있었던 게 너무 좋았고, 두 번째로 음식이 너무너무 감사해서 어, 너무 좋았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세 번째로는 제가 보기에 그 우리 성만찬을 계획은 안 했었는데 하나님이 그 저기 그 아이디어를 주셔갖고 그 마지막에 우리가 결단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줘서 아, 저는 너무너무 감사하고 제가 많이 울었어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예.
아, 그 강소교회 세미나를 통해 가지고 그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 아, 그게 그냥 그, 어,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사람뿐만 아니라 거기에 그 예수님의 제자로서 잘 설 수 있는 그 방법론까지 이렇게 제공이 돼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같이 연결되고 같은 마음과 같은 뜻을 가지고 선교에 동참하고 그 선교에 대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을 이렇게 한 자리에 보이, 뵙- 뵙게 되는 게 너무 감사한 어, 자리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목사님 간간히 앉으면 많이 하셨는데 또 그 말씀을 들을 때마다 또 새겨주고 아까 본질이라 했는데 우리가 돌아가야 될 것을 들으니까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참 귀하게 생각합니다. 또 이런 제가 여기 있어서 어 아까 그 음식 맛있다 그런, 그런 이야기 하셨는데 저는 날마다 먹으니까 내가 먹을 때마다 감사해요. 또 우리 송 목사님, 유 목사님까지 동역자들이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섬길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후에 또 어, 기쁜 마음으로 뵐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제가 뭐 어떻게 어떻게 하면 제자를 만들까 항상 고민이었어요. 뭐 우물을 파고 뭐 정수를 하지만 내 안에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을까, 선교지 가면. 그리고 이제 저 중요한 거는 제자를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까. 근데 그게 쉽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내가 그 한 예수님께서 나한테 가르친 걸 다 가르쳐야 되니까 그게 어떻게 쉽겠어요. 그게 진짜 어려운 문제였는데 제자 훈련 그러면 이제 아 그것만 생각했었는데 요번에 뭘 알았냐면 제자도, 제자도에 대해서 아주 좀 깊이 생각해야 돼요. 제자도. 그러니까 참 누굴 제자를 만들기 전에 내가 먼저 제자가 돼, 돼야 되는 이런 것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참 깊이 생각하게 됐고, 또 제가 매 집이 잘 없어요. 뭐 한 달에 한 이틀 정도 제가 집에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나가 있어요. 뭐 그러니까 그 여기서 선교지 갔다가 바로 와갖고 또 여기 좀 돌고 또 바로 뭐 이렇게 움직이는데 뭐 매달 나가니까 선교지. 근데 집 떠나면 고생인데 고생이 아닌 데가 딱 한 군데인데 여기예요.
할렐루야.
집 떠나면 항상 고생이에요. 저는 선교지 가면 뭐 오토바이 타고 막 국경을 넘어다니고 뭐 이태석 신부님 계신데 이런 다 오토바이 타고 가요. 그러면 오토바이 딱 내리면요, 몇 시간 탔기 때문에 오토바이 딱 내려서도 계속 떨고 있어요. 내가. 몇 시간 이렇게 가야 되니까. 결국 이렇게 이렇게 떨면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요. 집 떠나면 진짜 고생인데 고생 안, 아닌 이유가 우리, 우리 김 목사님 그리고 여기 진짜 섬기시는 모든 분들 계시고 또 권 목사님 계셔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감사합니다.
저는 어- 무슨 생각을 했냐면요. 야, 예수님 되게 좋아하시겠다. 이 그룹들을 이렇게 가슴에서 불이 나는 하나님한테 막 바쳐지는 삶들이 너무너무 보여지고요. 정말 너무나 좋은 하나님께서 각자 탤런트를 주시고 각자 자기 맡은 데서 최선을 다하시는 모습들이 너무 아름답고 좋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저는 기대도 하지도 않고 <laughs> 이렇게 왔는데 이 처음입니다. 근데 참 예수님이 하늘나라에서 굉장히 기뻐하시겠다 이런 생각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선교사님께서 얘기하신 대로 각자 자리에서 열심히 하는 분들을 보면서 제가 또 큰 도전을 받습니다. 감사합니다.
러시아 말로 очень хорошо,
맞습니다.
우크라이나 말로 дуже добре. 예, 이게 아주 좋다는 겁니다. 예, 여기 안에 모든 게 다 포함이 돼 있고, 우크라이나 선교사다 보니까 어떻게 우크라이나 사람들을 또 그 성도들을 예수님의 제자로 잘 세울 수 있을 것인가 늘 고민하는 주제인데, 여러분들 앞에 약속을 드립니다. 선교센터가 세워지면 가장 첫 번째 하는 세미나는 강소 세미나다. 그리고 어, 교회가 칠천사백 개 넘는데 뭐 목회자들이 한 몇만 명 되겠죠? 예, 그분들이 다 강소 세미나에 어, 은혜 받고 우크라이나가 변화될 수 있는 그 시작의 불길을 여기서 붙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네, 무엇보다도 축복된 만남이었고요. 어, 우리 강소 세미나의 매력은 우리 겸손한 마음 그리고 또 신실함, 에, 우리 한 분 한 분들을 통해서 그거를 제가 경험하고 또 도전받고 격려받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강소 세미나를 통해서 정말 예수님처럼 강하고 또 순결한 그런 교회를 계속 세워가기 위해서 오늘 열심히 제자를 삼아야겠다, 그런 각오를 갖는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는 이제 작년에 오고 또 왔기 때문에 좀 비교가 됐어요. 저 마음에서는. 그리고 제가 떠나기 전에 저는 안 가도 되겠다, 이제 이런 생각을 작년에 와서 했어요. 왜냐하면 사모님들이 오시는 것도 <laughs> 아니고 목사님들 이렇게 오셔서 하고 그러다 보니까 또 제가 뭐 간증할 일도 없고 어, 강의할 일도 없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제가 와서 이제 말씀으로 다시 새롭게 이렇게 좀 다져지는 그런 시간들이어서 너무 작년에 좋았다 그 생각을 했고, 그런데 올해는 이렇게 선교사님 진짜, 어, 현지에서 하고 계시는 또 그런 선교사님들을 뵙다 보니까 제가 하고 있는 사역 이런 것들이 더 보람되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어, 올해 이제 온 거 안 와야겠다 하다가 아, 다시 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그래서 감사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다리가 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말 저는 여러분이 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대로 식사 대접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디든지 불러주시면 <laughs> 가겠습니다. 그래서 식사도 대접해드리고 교제도 하고 그랬으면 좋겠고, 지금부터 또 우리 이 우리 같이 함께 있던 시간이 여기 끝이 아니라 사실은 한 분이라도 또 한 교회 또 한 단체라도 같이 해서 서로 좀 연결되어서 어, 다음 사역도 한번 해보시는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